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미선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 해볼 겁니다. 아, 이 겁나 쉬운 게임 내가 못할까봐? <laughs> 이거 E 누르면은 열리나 본데? 아, 있구나. 어, 뭐야? 아, 뒤에 기차방 있는데 거기로 가면 돼? 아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귀신이 나오진 않을 거야. 초록. 응, 타일이 있네. 타일 보고 하는 건가 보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laughs> 자, 초분노빨이라고? <laughs> 알았어. 오, 뭐야? 아, 안 쫄았어. 아이. 어, 아이템 잡기? 아이템 잡을 수 있나봐. 이거, 이거, 이거. 아, 기차 보고 하는 거야? 기차로 가? 파란색 먹어. 어? 먹었어. 아, 이거 였다가. 아, 봤지? 아, 얘들아, 쉽다. 아, 뭘 답답해. 야, 나. 어. 어, 스파이더맨? 예! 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딴, 딴. 아하!
오! 오! 지금 움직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금 문 열리는 거 하나 가지고 놀란 사람이 모형 보고 쫄아서 움직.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아, 이 봐봐, 열리잖아. 아. 키 주네, 키. 아. 됐다. 어? 안 나와. 오. 아, 오, 아, 오, 아, 아, 뿌빠빠. 뿌뿌뿌뿌뿌뿌. 아, 뭐, 움찔이야, 움찔 아니야. 이거 뭐야? 어, 이쁘다. 어? 어? 먹었어. 였다가 꽂는 거네. 이거 찾는 건가 보다. 어. 어? 초록색? 아니야, 안 놀았어. 어, 찾다. <laughs> 이거 좋아, 할 수 있어. 오, 파란색과 빨간색이 둘 다 있다. 어? 아니, 말이 이상한데? <laughs> 너 빨간색 손이랑 파란색 손 있다. 아싸. 오케이, 야, 나 이거 가나면 되나 보네. 야, 근데 빨간색이면 괴물 나오지 않아? 어. 와, 이거 소리. 오. 어, 이거.
이건가? 어? 어? 오, 야, 됐는데? 어? <laughs> 됐는데? 나 IQ 개 높은가 본데? <laughs> 오, 대박이지, 얘들아. <coughs> 응. 나 잘못 눌렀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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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위에 뭐가 있어? 아, 그 위로 가서 기둥 감싸야 돼? 아, 여기가 그거 아니야? 야가. 이가. 기둥을 감싸. 이거, 기둥. 이거 맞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야, 나 했는데? <laughs> 나 했는데? <laughs> 뭐지? 어? 여기 낙댐 없다. 문 열리는 거 보고 웃는 사람이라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야? 이거를 땡겨야 되나봐. 아. 됐다. 야, 아까 나 신기해서 놀란 거야. 어, 오, 됐다. 됐지? 여기 나가면 되는 거지? 가자! 와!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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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와! 와!
괜찮아. 여긴 첫 번째 안 나와. 안 나와. 오이씨, 일로 와. 여기 앞에서 나온다는 걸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뒤에 보지 마. 뒤에 보지 마. 궁금해. 궁금해. 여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빛난다, 빛나는 것, 빛나는 것. 오른쪽이야? 왼쪽, 오른쪽이야? 오! 열어! 열어! <laughs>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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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오잖아, 쫓아오잖아. 어떻게, 어떻게, 어디야? 뭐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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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골 좋다. <laughs> 나 인형이랑 맞짱 떠? 신난 미소. <laughs> 안 신났어, 나. 안녕, 너가 파피구나. 어, 맞짱 떠? 오케이, 그럼 나 준비한다. 여기서 여기로 달려가면 되는 거지? 얘가 추격하는 거지. 간다. 하나, 둘, 아, 최대한 가까이. 셋. 어? 어? 뭐야, 끝났는데? 야, 왜 뻥을 쳐? 야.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 나 이거 안 해, 뿅.